네, 여러분 게코연구소입니다. 좀 오랜만에 영상 찍는 것 같아요. 요새 감기도 걸리고 뭐 결혼 준비랑 이게 샵 오픈 준비를 같이 하다 보니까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영상을 한 이틀 정도 못 찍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오늘 간단하게 좀 찍어 보려고 켰습니다. 일단 제가 이 정리를 다 했어요. 보시면 네, 좀 위치도 바꾸고 계속 며칠 사이에 이, 이 구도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엄청 많이 해가지고 어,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그냥 좀 이렇게 했습니다. 그 이렇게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 요 사이에도 넣어도 되는데 그냥 저는 최대한 좀 편하게 보실 수 있게 하려고 안을 다 비웠어요. 그래가지고 어, 테이블을 하나 더 써가지고 그냥 이렇게 한 번에 다 보실 수 있게 좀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. 그래서 뚜루루루루루 다 이렇게 있고, 여기는 이제 적재함으로 이렇게 세팅을 해가지고 예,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여기 그때 얼마 전에 글로 알려드린 대장 주니어부터 이렇게 적재함, 이렇게 위에서 편하게 보실 수 있는 것들은 이렇게 좀 적재함으로 했고, 이쪽 이제 제가 이 영상을 올리고 이 글씨를 너무 못 쓴다고, 이거 그때 다크호스 글씨 쓸 때 영상 보고 어떤 분이 글씨 진짜 너무 못 쓰는 거 아니냐고 뭐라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결혼할 친구를 불러가지고 글씨를 좀 다시 다 썼습니다. 확실히 글씨가 이쁘니까 좋네요. 이 친구도 이렇게 다크호스, 다크호스. 지금 막 밥을 다 줘가지고 역시 블랙블랙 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야, 이따가 오, 야, 일로와 들어가. 이제. 다 주고, 네, 지금 그래서 이렇게 친구들 다 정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카톡, 카톡이 아니래, 씨. 저번에 영상으로 보여드린 대장 엄청 커요. 이게 무게가 재보니까 생각보다는 많이 안 나가는데 엄청 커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제 저희 배너가 왔습니다. 이제 그 배너가 와가지고 아, 이제 오픈하면 이게 간판을 걸고 싶은데 뭐 현수막이랑 하고 싶은데 사실 이게 위치가 좀 애매해서 지금 이 건물의 앞쪽에 간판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, 현, 배너를 좀 선택했고, 현수막이나 이제 간판은 추후에 조금 하려고, 일단은 배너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길에도 있고, 일단 저희 매장이 연신내 역에서 그냥 그 출구 길 따라서 한 일, 이 분만 걸어오시면 바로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사실 뭐 옥상에다가 높게 하나 안 하나 사실 큰 차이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배너, 이거 제가 디자인해가지고 만든 건데 어떻게 괜찮나요? 그래서 사진을 뭘 할까 하다가 요 마크만 넣고 이렇게 하면 너무 심심해가지고 요 다크호스 사진을 넣습니다. 그리고 밑에 가고일은 음, 이렇게 넣습니다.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글씨를 넣는 것 때문에 엄청 많이 싸웠었거든요, 여자 결혼할 친구랑. 그래가지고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가격대는 한 오만 원대부터 잠깐 보여드리면 오만 원대부터 있습니다. 오만 원대부터 뭐 한 삼십만 원, 뭐 이십오만 원, 십삼만 원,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십일만 원, 십이만 원 막 이렇게까지 하고 싶은데, 그렇게 하면은 너무 사실 구매하시는 이제 분양해 가시는 분들이나 좀 그래가지고 뭐 좀 세분화는 최대한 뭐 다양하게 하려고 노력했어요. 그래서 뭐 하여튼 가격대는 뭐 한 릴리, 릴리 뭐 이런 거 해가지고 하여튼 제가 조금 원하는 가격대 다양화를 좀 하려고 노력을 해서 어느 정도 백 퍼센트 만족은 할 수가 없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일단 좀 됐습니다. 그리고 여기 지금 용품이 또 안 온 게 있어가지고 주문한 지가 좀 됐는데 안 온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인테리어 소품들, 그리고 친구들, 꼬맹이들 지금 막 밥 먹어가지고. 아, 근데 이 하얀 애가 엄청 이쁜데요? 네, 이쁜 것 같아요. 똥을 오질나게 싸놨군. 음, 이제 청소할 거고. 네, 일단 네, 여러분, 그래서 좀 오랜만에 영상 틀었습니다.
그래서 좀 매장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가지고 예, 좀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이제 시간이 내일밖에 없어요. 제가 이제 내일 끝나면 토요일날 결혼하고 뭐 신혼여행 갔다 오고 하면은 이제 진짜 내일 마지막으로 이제 다 정리하고 이제 어느 정도 세팅이 다 이제 완전 끝나야 이제 신혼여행 갔다 온 날 오전에 와서 정리하고 이제 해서 토요일날 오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위치는 내일 제가 이제 어 지도를 포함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준비한 만큼 여러분들이 또 만족하셨으면 좋겠네요. 네. 오늘 영상 간략하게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또 다른 영상으로 네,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